우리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이 장, 역대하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전에 솔로몬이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십오만 삼천육백 명이라. 아멘. 오늘 솔로몬은 그 성전을 건축하는 이유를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왕궁을 건축하기로 결심하였다. 우리 사람은 무엇을 결심하느냐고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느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느냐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 뭐 살다가 되는 대로 있으면 하고 없으면 안 하고, 뭐 갑자기 돈이 생기면 뭐 좀 하고, 어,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면 하고, 그런 뜻 없이 생각 없이 일하는 사람들은 역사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는 이 일을 하고 싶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런 삶을 살겠다. 우리 청년 중에도요, 어떤 청년은 대학 졸업장을 앞에 두고 한 몇 달만, 한 육 개월만 공부하면 이제 대학을 졸업할 수 있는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어, 그걸 포기하고 나는 의사가 되어서 정말 어, 봉사하고 섬기는 삶을 살고 싶다. 그래서 그 대학 졸업장을 내팽개치고 다시 수능을 공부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제가 격려했습니다. 그래, 너의 목적과 뜻이 분명하다면 일찍 시작하는 게 좋겠지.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는 것보다 단 일 년이라도 세월을 아끼는 게 좋겠지. 사람들이 볼 때는 아쉽지요. 아니, 한 육, 칠 개월만 공부하면 대학 졸업장을 따는데 그 후에 해도 되는데. 그런데 자신의 인생의 목적이 분명하면 대학 졸업장이 문제가 아니고 때로는 지금까지 쌓아놓은 게 문제가 아닐 수 있죠. 우리 선한 목적을 사는 것. 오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떤 장로님은 평생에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이 나는 백 개 교회를 하나님께 지어 바치겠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평생 동안에 백 개 교회를 지어 바쳤습니다. 그리고 그 백 개 교회를 지어 바치는 날 하나님 앞에 또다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은 천 개 교회를 지어 바치게 하옵소서. 자신은 일생 동안에 백 개 교회를 건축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소원이었는데 우리 자식들은 천 개 교회를 지어 바칠 수 있도록 그렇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다시 말하면 자기 자신이 교회를 천 개를 지어 바쳤다. 그건 큰 축복을 받은 것이죠. 오늘 솔로몬이 이제 그가 왕이 되면서 하나님 앞에 선한 소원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내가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고 싶습니다. 내가 이 왕궁도 나를 위해서 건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왕궁을 건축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를 소원했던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사람이 원해서 되는 일은 없습니다. 사람이 원해서 되는 일은 없고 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고 부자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대통령이 되고 싶다고 대통령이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악한 권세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다. 악한 권세도 허락하신 것이다. 그래, 백성들이 선하면 선한 왕이 서는 거고요. 백성들이 악하면 악한 왕이 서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다윗 같은 위대한 왕을 세워서 이스라엘을 굳건하게 하실 때도 있었지만, 아합 같은 왕을 세워가지고 정말 그 나라를 완전히 짓밟아버린 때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죠. 여러분, 아합이 그렇게 학정하고 폭정을 할 때 하나님은 누구를 세우십니까? 엘리야라고 하는 주의 종을 세워서 그 나라를 완전히 변화시키고 바꾸지요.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고 타락할 때는요, 그 시대에 맞는 아합 같은 왕을 세웠어요. 그 아합을 무너뜨리는데 영적 지도자 엘리야가 있었죠.
아합, 아합이 섬기는 응? 바알이 참신인지 우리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인지 대결하자. 이 영적 대결에서 진짜 하나님이 누군지를 온 천하에 알게 하자. 그래서 갈멜산에 영적 대결이 있지 않습니까? 그 영적 대결에서 승리했을 때, 아, 이, 어, 이사야는 어떻게 합니까? 아, 엘리야는 어떻게 합니까? 쫓겨나게 돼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저 그릿 시내가에서 하나님, 나 이거 영적 전쟁에는 승리했지만 이세벨이 나를 죽이려고 여기까지 쫓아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먹여주고 마시게 해주면서 하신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이 시대를 위해서 숨겨놓은 팔백오십 명의 의로운 종들이 있다. 내가 숨겨놓은 종들이 있다. 내가 숨겨놓은 그 종들이 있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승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는 사람이 역사를 바꾸어 놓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기쁘신 소원을 두기를 원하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나니. 오늘 하나님이 아무에게나 소원을 주는 게 아니에요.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소원을 주셔. 야, 내가 평생에 교회 하나는 건축하고 가야 되겠다. 우리 한국에서는 예배당을 세울 수 없지만 선교지에서는 뭐 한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주면 예배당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어? 그 적어도 선, 이 선교지 어린아이들 교육을 받지 못하는 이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학교 하나를 세우는 게 내 인생의 목적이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이런 선교사를 파송하는 게 목적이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선하신 소원, 그 목적을 품고 달려가면 하나님이 그 사람과 그 기업을 축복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소원을 담아두질 않아요. 은혜를 받은 사람들에게 소원을 담아주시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소원을 담아주시고, 말씀 가운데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소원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예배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내 마음을 감동시키고 내 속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소원을 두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소원을 갖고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이 이 성전 건축하는 것을 소원했지만요, 무대뽀가 아니었습니다. 무대뽀가 아니었어요. 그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응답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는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 두로왕 시돈에게, 아, 두로왕 후람에게 사신을 보냈어요. 내 아버지 다윗이 왕궁을 건축할 때 당신이 그 레바논의 백향목을 보내주어 가지고 어, 최고의 좋은 나무가 레바논 백향목 아닙니까? 좋은 이 나무를 보내서 어, 이 왕궁을 건축했는데 내 아버지에게 하셨듯이 나에게도 그래 하소서. 뭐 솔로몬 왕국이 광대해가지고 말이죠. 그 밑에 나라한테 조공 바치라는 게 아니에요. 갖다 바치라는 그런 게 아닙니다. 이것을 위해서 이렇게 나무를 좀 보내주길 바란다. 거기에 대한 어, 화답이 뭡니까? 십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십 절에 보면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말 이만 고루와 보리 이만 고루와 포도주 이만 밧과 기름 이만 밧을 주리라, 주리이다. 당신이 이렇게 나무를 해서 보내면 그 값을 내가 다 치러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공짜는 없어요. 여러분, 아브라함도요, 그 아내 사래를 장사할 때 막벨라 굴을 그 사람들이, 가나안 사람들이 그냥 주겠다는 거죠. 주겠다는 겁니다. 아, 당신이 이제 우리와 함께 한, 한 거류민이 되었는데 우리는 땅이 너무 많은데, 에? 그까짓 거 무덤하겠다고 하는 그 땅을 하나 못 드리겠냐고, 응? 그 땅을 우리 그냥 주겠다고. 근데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은 그 땅을 값을 치르고 확약하고, 이 땅은 이제 내가 산 땅이다. 이건 우리의 땅이다. 그게 헤브론 아닙니까? 이건 우리가 옛적에 돈 주고 산 땅이다. 확실하게 그 땅을 샀어요. 여러분, 모든 것 값을 치르고 산 것은 확실합니다. 분명합니다. 여러분, 미국의, 미국의 가장 금싸라기 땅이 어딘지 아십니까? 알래스카 아닙니까? 알래스카 땅. 거기는 얼음 땅이고 동토이고 쓸모없는 땅 같아 보이지만 그 알래스카에 있는 그 엄청난 침엽수 나무들, 그 알래스카 지역에 있는 해안에 있는 엄청난 고깃대들, 그리고 그 알래스카 땅에 묻혀져 있는 지하자원들, 이건 뭐 상상을 초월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돈덩어리입니다. 여러분, 그 땅을 미국이 전쟁으로 얻었나요? 빼앗았나요? 칠백이십만 불에 러시아로부터 사들인 거 아닙니까? 돈을 주고 샀어요. 그러니까 아주 당당하고 떳떳하죠. 싸워서 얻은 땅이 아니라 빼앗은 땅이 아니라 돈을 지불하고 샀기 때문에 아쏘리도 못하는 거예요. 그 내게 달라고 할 수도 없는 거예요. 달라고 할 수도 없는 겁니다. 뭐 이제 앞으로 이 세계가 재편이 될 때 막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힘이 세지면 말이죠. 일본한테 우리가 쓰시마를 달라고 할 수 있어요. 쓰시마는 우리 땅이다. 원래 쓰시, 대마, 이 대마도는 우리, 우리나라 땅입니다. 예, 세종대왕이 예? 예, 그 정벌한 땅 아닙니까? 그런데 임진왜란 거치면서 우리가 손이 못 미칠 때 일본 사람들이 거기다가 다 자기네 나라 사람들을 거주시켜가지고 어? 어, 자기네 땅 만들어 버린 거 아닙니까? 힘이 없으니까 일본이 우리한테 독도도 지네 나라 땅이라고 하잖아요. 힘이 세면 언젠가 그건 우리 땅이라고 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당당한 값을 치르고 당당하게 사들인 건 누구도 역사가 바뀌어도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 이 솔로몬이요, 이 성전을 건축하며 힘이 있다고 이렇게 가져와라 뺏어 이게 아니라 오늘 그것을 달라, 우리는 그 일하는 사람들의 그 모든 것을 다 치러주겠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값을 당당히 주면서 그 일을 합니다. 여러분, 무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오늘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철저하게 계획하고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이 성전은 말이죠, 어떤 성전입니까? 아, 사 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우리 한번 사 절 한번 같이 봅니다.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오늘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하는 이 솔로몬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정말 정말 내가 이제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뭔가 하나 해드리겠다, 그게 아니에요. 내가 아침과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가서 향을 드리고 거기에 가서 주 앞에 떡을 차려놓는 그 번제를 드리는 그 소제를 드리는 그 성전을 건축하고 싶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예배할 성전. 여러분, 예배, 이 성전은요, 이 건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예배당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곳을 건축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는 그 예배당을 건축하고 싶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육 절에도 그런 말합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나님을 위해서 누가 건축, 어떻게 그 하늘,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해, 못하겠거든. 어떻게 우주, 만 우주의 그 왕 되신 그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모실 수 있느냐는 거예요. 감히 나는 그런 말을 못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집에 거하시라고 제가 말을 못하겠습니다. 아무리 내가 화려한 왕궁을 또 저기 성전을 짓고 화려하게 건축한들 어떻게 하나님을 그 집에 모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그 앞에 분향할 따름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건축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를 내가 감히 어떻게 건축하겠습니까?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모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지를 깨닫는 것. 여러분, 우리 이 작은 가슴에 담을 수 있는 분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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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성전에 모실 수 있는 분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이 성전이 그를 예배할 예배 처소이지. 우리는 그분을 섬기는 예배 처소이지. 이 작은 가슴에 정말 허물과 죄로 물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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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심령 속에 어떻게 하나님을 모시겠어요? 다만 그의 이름을 위하여, 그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살아갈 뿐인 것입니다. 오늘 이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하는 그 마음과 뜻이 얼마나 귀한지를 깨달아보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두로왕 후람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하나님이 당신을 왕으로 세운 것은 당신이 똑똑해서가 아니라 잘나서가 아니라 어? 당신이 아버지를 잘 도와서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당신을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셨네요. 여러분, 지도자는요, 똑똑한 사람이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잘난 사람이 지도자가 되는 거 아니에요. 공부 많이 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나라에도 뭐 이제 내년에 서울시장도 뽑고 또 그 다음에 대통령도 다시 뽑고, 여러분, 대학을 어디 나왔느냐, 그 사람이 얼마나 똑똑하냐, 그거 보는 거 아니에요. 그 마음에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느냐, 그 마음에 정말 이 나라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느냐, 대한민국을 지켜낼 수 있는 마음이 있느냐, 그걸 보는 거예요. 그걸, 그걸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도록 기도해야 되고 그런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 된다는 거죠. 말로는 국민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행동은 전혀 반대로 간다고 하면 이 나라가 몽그러지고 망가지는 거죠. 오늘 이 솔로몬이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이 후람 왕이 잘 본 거죠. 후람 왕이 잘 본 거죠. 당신의 마음속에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당신을 왕으로 세운 줄 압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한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일꾼이고 지도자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이 절 한번 또 같이 같이 볼까요? 시작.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 여호와는 송축을 받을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이 솔, 이런 솔로몬에게 이런 지혜로운 마음을 주셨으니 능히 그 일을 이루고도 남을 줄로 믿습니다. 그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이 두로왕 히람이 적극적으로 다윗, 이 솔로몬을 도와준 거죠. 정말 우리가 그런 사랑과 그런 마음을 가질 때, 그런 마음을 가질 때 세계도 움직이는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에서 짓밟힐 때 말이죠. 그 우리나라에서 미군이 다 철수를 했잖아요. 다 철수했잖아요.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미국 대통령의 마음을 움직이고 정부를 움직였잖아요. 대한민국이 무너지면 안 된다고. 그 며칠 만에 우리나라에 미군이 바로 즉각 다시 들어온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도자들은요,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다른 나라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 나라 지도자가 엉망진창이면 도와주지도 않아요. 도와주지도 않습니다. 어떤 교회를 보면요, 그 교회가 어려울 때 그 목사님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정말 그 교회를 다시 일으키겠다고 하는 그런 애절한 마음이 보여지면 여기저기서 도와줍니다. 여기저기서 도와줘요. 근데 그런, 그런 마음이 보이질 않으면 도와주고 싶다가도 안 도와줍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건 다윗의 그 모든 준비한 것도 있지만, 그러나 솔로몬 자신이 백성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주변 나라들의 왕들이 움직이고 주변 나라들이 다 도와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부귀와 영화가 이루어진 거 아닙니까? 주변의 많은 나라들이 도와주고 협력하고 그럴 때 아름다운 역사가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솔로몬이 할 때 십삼 절에 보니까 재주 있는 자들이 그들과 재주 있고 총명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었다는 거죠. 재, 재주 있고 총명 있는 총명한 사람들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들이라.
정말 이제 그 후람 왕이 말이죠. 우리 아버지에게 속해 있던 그 재주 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을 당신에게 내가 보내겠습니다. 일꾼들을 보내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십사 절에 보니까 일을 잘하는 자들에게 그에게 왔고요. 일을 잘하는 자들이 그에게 왔고, 일에 익숙한 자들이 또 왔고, 응? 뿐만 아니라 일에 능한 자들이, 일에 능한 자들이 그들에게 와, 그에게 와서 도와주었더라. 우리 일을 하더라도요, 누구와 일을 하느냐가 중요하죠. 아무리 사람이 많이 있어도요, 능력이 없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일이 망가뜨려지죠. 우리가 일을 해보면 정말 일을 잘못하는 사람은요, 이, 그 전체를 망가뜨려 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와서 일을 망가뜨려 놓고 갑니다. 그런데 능력 있고 능숙한 자는 남이 실수해 놓은 것도 와서 더 완벽하게 해놓고 더 잘해놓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사람을 붙여주시고 일꾼을 붙여주시고 능력을 더해주셔서 그 일이 잘 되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쓰임받은 사람 십칠 절에 보니까 십오만 삼천육백 명이었더라. 그런 이, 이 공사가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알 수 있죠. 십오만 육천삼백 명이라고 하는 이 거대한 사람들이 함께 나무를 자르고 그 준비하는 일에 쓰임받은 사람이 그렇다고 말이죠. 여러분, 이 솔로몬의 이 성전 공사가 얼마나 대단한 공사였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 장에서는 이 솔로몬의 성전 건축 준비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귀한 은혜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